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요즘 연인들의 결말 왜 이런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연인들이 애인을 살해 후에 시신 옆에서 넷플릭스 보며 이틀간 방치한 20대 남자 징역 30년이다. 네, 이성 문제로 말다툼 중 격분해 목 졸라서 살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게 참 안타까운데요. 그리고 시신을 방치한 채 옆에서 이렇게 넷플릭스를 보고, 참 안타깝습니다. 네, 먹여주고 재워줬더니 모텔값 아껴서 참 좋겠다. 저기 쿠션 위에서 자고 해 뜨자마자 집에서 나가 라고 말한 것을 격분해서 폭행을 했다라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러한 상황들, 그러니까 죄책감을 느꼈는지 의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시신을 방치한 채 결국에는 이렇게 넷플릭스를 보고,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신변보호 받던 전 애인 살해하고 자해 시도한 60대 남성 긴급 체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20대 여자 공무원이 흉기를 던져서 애인을 살해했다라는 거죠. 왜 사과 안 해? 하면서 징역 4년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전 여친의 애인 살해한 50대 2심도 징역 13년. 네. 지난해 최소 83명의 여성이 남편 애인에게 살해됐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아파트 계단서 여성 비명, 주민들 뛰쳐나가 칼부림 20대 남자를 제압했다. 그래서 이제 헤어진 여성이 만나주지 않는다, 그런 이유로 이런 일을 저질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 심각한 문제죠. 우리나라가 이게 뭔가 지금 잘못 돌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만나주지 않는다 그러면 집 앞에서 계속 꽃을 가지고 기다린다든지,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기다린다든지, 이런 어떤 좀 뭔가 사람 냄새가 나고 뭔가 좀 낭만적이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죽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과거에는 듣지 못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생명에 대한 경시풍조가 일어나고 있고, 사람에 대한 존중이 바닥을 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 뭐 사형제를 폐지하는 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치범이나 사상범 같은 그런 오해 소지가 있는 이러한 경우에는 사형을 집행하면 안 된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하지만 명백한 증거가 있는 계획적인 흉악범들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래야지 마지막 심리적 방어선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저 사람을 죽이면 나도 죽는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마구 죽이고, 징역이 너무, 이 지금 애인을 살해하고 넷플릭스 보며 이틀간 방치했는데 징역 30년. 네? 또 흉기 던져서 애인 살해했는데 징역 4년. 네? 전 여친 애인 살해한 50대도 징역 13년. 이러니까 이 진짜 과연 죽은 사람들의 억울함과 인권은 있는가, 이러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